야, 씨발 간지나냐?
어, 뭐지?
아니 테두리 뭐냐 이 실버 이 딱다리 새끼다.
다 스킨 있나?
<laughs> 진짜 냄새나네.
아, 청스.
어? 다 칠 레벨에다가 다 스킨 있네?
실버 뭐냐 진짜.
어, 저 원래
야 골드 새끼 뭐냐 진짜.
어, 상대 상대
오?
다이아 그냥 지금 닥치셈.
아?
와 골드 골드 씨발 와 냄새난다.
근데 우리가 오인큐면 적팀도 오인큐 아닌가?
음 맞다.
패치돼서 바뀌었을걸? 전에 우리 나
적팀 이제 뭔데 저마냐? 아 미드네? 뭔데 루시안이네.
저 복갱 잘 안 갑니다.
언딜루시안
아, 루시안 좋은데, 지금. 아, 물다이아가 진짜 콩벌레.
모르 십세야.
<laughs> 다이아 그냥 맞지.
그 여진이냐? 특성?
나?
응.
응, 아마, 아마도 모르겠음.
이야벌레.
뭐 아는, 아는 게 없잖아. 걱정 마.
응, 나 듣다 모르는 다. 서치만 하니까, 서치 하면 되지. 아, 여진이, 나 여진이다, 여진.
찌벌레.
기억난다. 파기전차 같이 생긴.
야, 미러전 뭐냐? 마이도 미러전이네.
우리 근데 삼 층인데요?
뭐야 탑 마이 미 아 뭐야.
어, 저 이디지 서포터 내가 봤는데, 저번에 찌발랐는데.
야 근데 우리 이거 진짜 스킨과 딱 스킨과 숙련도로 보면 우리가 일단 이겼다. 닉네임과 그런 거.
아, 잠깐만, 나, 나 이디지 서포터 봤는데, 어디서? 형 영상에 나왔을걸?
우리 올스킨이네.
딱 이제 소환사 아이콘까지 맞췄으면
미쳤냐?
됐는데.
아니, 콩벌레요, 콩벌레요.
콩 벌레나 이 씨발 개 곤충 같은 새끼 곤충 같은 새끼야.
콩진호.
곤충의 콩벌레 남.
형 형 형 형.
아, 야, 그 이디지 서포터 본 거야? 이디지 서포터 저번에 만났는데.
이디지?
소나,
갔다.
어 본 거 같은데.
그건 안 궁금하고.
그 소나였을걸.
뭐 내 알바 아니.
준이 형
타.
그때 우리가 이겼음.
뭐 이 새끼야.
녹화 중?
어
한 번씩 이거.
야
숙련도 육.
잘해라.
칠인데?
혼자 해.
자칠이네.
니들끼리 해.
뭘?
이게 제일 귀여움.
깍두기.
<clears throat>
어이구, 뭔가 삘이 영 킬 십 대 찍을 각인데?
그거 어디서 났어요?
아 왜 마이를 시켜 다.
나 이거 상자에서 떴어.
원래
기분 더럽게.
원래 못하잖아.
<clears throat>
나는 이거 있는데.
아 서포 아 서포트 패구나. 아
나도 그건 있다.
부럽다.
서포 이질일 아니야? 도벽인 거 보니까?
이거 없지요?
아니, 서포터 이거임. 예. 콩콩이 들었잖아.
모르겠다.
원래 투패 투패 원래 뭐 드냐?
여기 저 모르겠다.
뜻에 원래 콩콩이 들어요, 미드도.
나 친하는 적은 앞이 보이지 않아도 불편하게.
아, 레알? 보통 천동 안 뜨나?
네.
천둥 터트리기 힘들잖아 투패.
천둥은 왜 되는데 그거 들겠지. 유성 유성 들겠지 새끼야.
어? W 쓰고 평타 쓰고 W 강화 평타 쓰고 평타만 더 치고 Q 던, Q 던져야 되는데?
제가 예언 하나 하겠습니다.
그니까.
마이하고 야스오 솔킬 따입니다.
간단하잖아. 아, 잠만, 나 안 돼?
어,
닉네임 안에.
<clears throat>
뭐라, 난 너가 아니다.
<laughs>
근데 솔직히 난 가능성도 있다. 저 가래는
어.
야필패? 야필패? 야필패?
쟤 일단 핑 차단하고 시작할래.
아이,
아, 죄송.
전, 전판부터
아 나도 정신 나 핑 차단해 핑 차단해야겠다.
네.
아, 이제 내 전판처럼은 안 던진다.
<clears throat>
네.
전판부터 살짝 핑이 좀 위험한 친구야 저거.
어쩌마 이거 bottom.
잠깐만, 나 렉 걸려.
은별아 레드.
아, 또, 또 시작이네 이 새끼는 또. 아이, 문재인 새끼. 아이, 문제 새끼.
아, 나 진짜 방금 전에 무너친 거 안 돼.
톡.
야, 이 숨어있을 것 같은데? 아니네.
<clears throat> 아, 아, 가렌 점화.
아, 더 서포디지네.
어, 역시 미드네, 개새끼.
이게,
아, 얘 먹어.
어, 대시 캔슬?
다,
뭐지? 아, 잠깐만, 렉, 씨발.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씨, 피했는데. 아, 씨발, 무너킹 실화냐?
다 긁고.
아야.
일, 이 차에.
탑갱만 들게 가야지.
top만 온다고?
아.
탑만 많이 간다고요.
잘 피하네.
아, 잠깐만, 피하고.
늑대. 늑대.
아, 씨발.
Q 맞을까가 안 좋은데, 이 새끼들? 좀 한,
근데 지금 녹화 중이에요?
어. 그러니까 똑바로 해라, 얘들아. 어.
루루루루.
이런 걸 보고 똥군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탑갱 가. 라인 밀어놓고 좀 가야지.
어? 아, 씨발.
아, 이지가 앞 삐져있었는데 저걸 또 못 끄네. 이거 대단하다.
거리 안 됐음.
핑계가 참 다양하다, 참.
하트.
아, 비전 썼는데 거리가 안 된다고?
응. 완전 앞으로 온 게 아니니까.
그럴 수 있지.
트페 더럽게 잘하네.
간다. 어? 마이 왔다.
방금 전에 야수가 말한 거가. 어, 어, 피했다.
잡았다.
어,
아, 씨, 아, 피자 불편인데?
어?
아, 꼈다, 꼈다, 꼈다. 마이 플래시, 마이, 마이 노플, 마이 노플.
아! 야, 아깝다.
잡으셈, 잡으셈.
혼자 각이었는데.
마이 노플.
어, 죽을 뻔했다, 씨.
그렇지.
잠깐만.
마이 겁나 세네.
아씨, 허리야.
라인 미셈, 라인 미셈.
라이, 라이, 라이.
에, 이거 없음.
가렌 저만해?
<clears throat> 가렌, 가렌 저마야.
구십원 대기.
<clears throat> 이번 라인 걸어서 가야
체포했으면 밀었으면은 마, 마, 맞았겠지? 저 형한테?
헛기침 친구 누구냐, 저거?
응?
자꾸 큰, 큰 거리에 누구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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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렌, 가렌 껴가지고.
무난하게 일 킬 먹고 시작한다.
아, 나 이해한다. 아, 정말 부럽다, 초딩아.
아, 나 이거 근데 이번에 씨에스 압박해서 괜찮다.
가자, 똥 밟아라.
근데 일지속도 진짜 더럽게 아프네. 너무 웃기네.
라인 밀겠지? 미네.
저거 대포 미니언 강타로 먹고 싶다.
먹어.
도라이냐.
<laughs>
야, 씹새야.
미안.
짭새도 아니고 씹새.
어의 드립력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laughs> 그냥 존나 귀엽네.
굉장한, 굉장한 친구가.
그게 될 아이다.
나이스.
대단한 아이야, 대단한 아이.
너는 변성기 연고지 한결아.
네.
아, 이지
저리
야, 야,
에이피네,
갔다
아, 앞몸 해봐, 야, 해봐, 끌어와봐.
심지어. 저거. 어, 씨발, 비전.
야, 필패. 야, 필패.
어, 잡았다, 잡았다.
야, 필패.
야, 뭐한데?
형, 이거 잡자.
제발, 제발.
이거 잡나니까?
아니, 마이가 있잖아, 병신아.
아, 이거 잡는데.
야, 이건 더럽게 나쁘다.
아니, 이거 빼면서 해야지, 할 거면.
갈게요. 포식자!
아,
빼면서 하기엔 좀 무리였음.
아!
아, 리신 포식자야?
어이.
아니, 포식자 했는데, 그,
너 왜 온 거니? 놀러 가.
야, 꺼져, 새끼야. 경험치 빨아먹지 말고.
애새끼.
왜, 임마.
루시안.
에.
아,
죄송. 아, 예측하려고 그랬는데, 만약에 맞다가 썼다가 못 맞히면은 걔 욕먹을 것 같아서.
거기 리신 기모띠?
하버 더 간다.
아, 근데 스, 스페 저거 라인, 라인에서 많이 챙겼네, 씨에스 그래도.
이제 앞비전 썼다.
젠. 어?
어, 힐?
아, 리신.
나 그냥 더블 킬하고 죽는다.
더블 킬.
나이스, 이득.
삼비야.
더 설계?
이걸 이집끼리 쌍더블 킬.
엑스레이 갖고 와서 존나 피곤하다. 어, 멘탈.
이쯤 되면 전자두뇌 가동할 때가 왔다.
아, 이거 못 써.
야쏘 깝치다가 갱 와가지고 죽어라.
어, 아니야.
<clears throat> 이렇게 저주를 하니.
아, 너가 아니라고?
같은 팀끼리 좋아하는 거 싫어하냐?
둘이,
아, 내, 내가
<coughs>
둘이 오늘 처음 대화할걸.
까불어도 일 킬은 따고 죽어.
아,
과연?
<clears throat> 아, 목 존나 아프다, 진짜.
이 와드, 와드, 와드 쓸데없는 거, 씨, 왜 주는 거야? 조카 안 받아.
뭔데 왜 형 써? 그거, 뭐가?
어, 아, 뭐 사 분 누르고 썼다. 나이스, 와드. 야, 오, 사, 여기 세 개, 세 개 어떠냐?
뭐, 이거 세개 뭔데, 이거. <laughs> 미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낭비 오신다.
쏠룡할까?
아, 방금 전에 끌걸 그랬네.
간다! 배달! 배달! 궁 있다!
갑자기 저주하더니 또 제일 가시네.
궁풀 보여준 궁풀. 더블유 백.
오케이, 오케이.
아무도 못 봤겠지?
어? 아, 나만 맞다.
웃음소리 진짜 사악한 거 실화냐?
와우.
아, 루시안 여기, 여기 좀 괜찮네.
그냥 여기 포탑 다이브 할까?
아이고.
형 경험치 얼만데?
어, 이 뭐야 이거?
숙련도 제일 많냐?
어디서 나왔어?
그렇지가 않다.
그냥 좀 빨리 끌어 새끼야. 왜 이렇게 늦게 끌어?
어, 숙련,
다 쳐맞고 끌려고 하네.
지금 내 머리 상태가 좀 좋지가 않아.
아 원래 안 좋았어.
내가 복수한다. 망.
공부하고 왔어.
홍보란 좀 에세이 적다 와가지고.
와 존나 세다 그래.
와, 겁나 힘들다.
뭐하고 왔다고?
솔직히 말해라. 숙련도 제일 맞냐?
에세이 쓰다 왔다고, 에세이.
에세이 뭐야?
어, 그냥 글 존나 많은 거.
아, 설마 진짜 나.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설명해줘야지. 영어를 하면 난 못 알아듣는다고.
야 bottom 안 보인다. 야 안 보, bottom 안 보인다.
<laughs> 극혐이다, 진짜.
올라간다 올라.
아니, 아니, 리,
<laughs>
미야, 미야, 미야.
Bottom 올라간다. 맞아 bottom 올라간다. 빼라 알아서.
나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아, 살려주세요.
랜턴 줄게, 랜.
아니, 왜 나만.
랜턴 줄 테니까 그냥 일로 빼라고. 왜 글로 가.
전판부터 쟤만 죽는 것 같다.
아니, 왜 이렇게 나대?
그래, 초딩아.
그래 새끼야.
둘 다, 여기 초딩 두 명이야.
아니, 저만 초딩인 거 아닌데 왜.
아, 뭐야, 레알? 누구? 걔 누군데?
저기 저, 야스오.
미친.
저기, 야필패.
초딩 듀오 실화냐? 최강 듀오네, 최강 듀오.
<laughs>
헤헤, 야쏘. 뭐라, 어?
헐, 병신.
오, 이 새끼 잘 맞추네.
내가 뭘 봤지? 제 궁 없음.
아, 이쪽 공 존나 아플 것 같다, 이피라.
날카로, 못 씹네.
형, 때려봐, 때려봐. 어, 저거 백무빙 안 하네.
저건 마이가 못 씹다.
저거 백무빙 안 하네.
야, 야, 또.
신기하네.
역시 야스오 천만, 백만 포.
풍년이 뭐야, 잘하네.
야, 잘.
당연히 나보다 잘해. 나보다 세 배를 했다, 전만은.
그래? 나 삼백 판 했는데.
어. 어?
삼백 판, 나는. 그, 야스오 말고.
형이 야스오 삼백 해, 야,
아, 쓰레쉬.
그러니까 내가, 나도 한 야스오 한 삼백 판 정도 했거든? 백, 백, 이백오십 판인가?
아, 야스오 열 판 했나? 어.
근데 쟤는 한 천 판 한 거야, 그러면은.
미쳤네. 나는 야스오 없이 한 열 판 했나? <laughs>
건전한 플레이어.
한번 매드무빙이 꼴려가지고. 매드.
지난번 나랑 할 때 같이 했잖아. 장막 거꾸로 쓰고. <laughs> 너 장막 거꾸로 쓰고.
너는 진짜 답이 없었다.
여기 마이, 마이 여기 있어.
만 없는데, 마들?
폭탄? 폭탄?
어, 씨.
아, 이걸 못 끄냐?
와. 어, 잡았다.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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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어, 까비. 쟤들 노힐 노플? 오, 나이스 샷.
깜짝이잖아.
어, 잡다, 잡았다.
여기 마이.
어, 잠깐만. 혈킹 실화냐?
뭐한데, 뭐한데, 뭐한데?
야, 야, 쌀, 딸피유, 딸피유.
잠깐만, 몰라. 잡았다. 어, 잡았다. <laughs> 잠깐만, 게임 멈춰가지고 갑자기 대당황했네. 와.
왜 또 가야 돼?
그거 괜찮을 줄.
싫은.
여기 와드.
저거 리신 숙련도 제 친구가 찍어준 거 아닌가?
저, 씨.
<laughs> 아, 대리 맡겼냐?
<laughs>
이제.
꼬우면, 꼬우면.
스우야, 뽑으면은, 뭐, 전적
대리설?
대리신고 가.
보든가.
아?
어? 뭐라고?
전적 보든가.
전적?
어, 뜨, 뜨까?
전적이 니 건지 친구 건지 어떻게 알아?
그래. 손이 게임할 때 이름 쓰고 게임하냐?
야, 지금 말하는 거 누군데?
오늘은 내가 했음. 왜 이렇게 게임하냐?
<clears throat>
어제 뭐 친구하고, 어, 뭐야 씨발. 야, 일 코 나왔다.
바이 롱소드.
일 코 나왔다.
정말 잘했어요. 하하하.
씹새끼가 이거.
<laughs> 홍보에 몰리는 게 제일 재밌어.
칼날부리 보니까 치킨 먹고 싶다.
와. <laughs>
저 친구 저거 굉장하다.
진짜 초딩 같은, 정말 초딩 나온 생각이다.
야, 그래 존나 못 끈다 진짜 니. 오늘 왜 이러냐? 원래 그래, 원래도 그랬는데.
아니, 난 이 판은 진짜 내 가운데 공부하다가 너무 멘탈이 안 좋다.
다이브고.
형, 내가 이큐풀 보여줄게.
아예 안, 안 해도 잡긴 해.
아, 그래?
그다음에.
단무지.
인정! 지렸다. 인정?
아, 라인 미세.
진짜 이건 지렸다. 인정하자. 안 맞아.
잡았다.
아, 제발! 히어, 아!
어, 이거?
형님!
아, 야, 괜찮아.
아이고! 어, 잡았다.
어, 이제 너, 이, 야, 이제 내가 무빙할 줄 알았거든. 야,
뭐야, 가렌 갑자기 튀어나오네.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저걸, 목표를 바꿀 줄이야.
간다!
야, 씨발, 야, 뭐 해보지.
어.
간다!
아, 만화 없네. 야, 잡아라, 이거 잡아라.
아유, 진짜.
<laughs> 아, 뭐하니.
야, 진짜 니 지면 에바다, 진짜.
와!
와.
와!
와, 야,
와!
아!
와, 우리 초딩!
아니, 야, 아이. 마스터이가 이렇게 센가? 와, 진짜 이, 이선만 한 것도 아닌데. 와.
와, 초딩 지려버렸다.
아이씨.
이거 때문에 그래.
아, 일삼이.
와, 진짜 세다.
니가 못하는 거야, 이 병신아.
아니, 거기서 어떻게 합니까? 아니, 저는 풀디 넣었는데.
아니, 무슨, 와. 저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근데 왜 지냐? 님 탱 그때 뭐는데?
승부의 강타가 좋긴 좋은데, 와, 씨.
아, 왜 먹어요? 그거 내 거예요. <laughs>
이건 차라리 형열이가 먹는 게 더 낫다.
강타!
응, 아니야. <laughs> 아, 진짜 결리다, 근데.
피.
그동안 비전 예측했으니 만족한다.
영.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나 빼도.
정글 말렸다. 아씨, 깜짝이야, 씨.
잘 가.
어, 무빙이 너무 안 되네.
야, 저 안 되겠다. 맞잖아.
아니, 처음으로 마이가 레드를 먹은 걸 정말 다행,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이거 죽었네, 얘.
뭐야.
하필 죽었네, 얘.
이거 하지 말라고.
아, 탑.
아야.
탑이야.
이거 먹을게.
이게 마이엄 좆됐겠다.
마이 아마 레드 동선일걸.
아.
레드 동선일 것 같은데. 한 여기 지금 아마 늑대쯤, 늑대.
<clears throat>
무빙! 아씨, 까비. 이거 안 되노? <coughs>
합류했다.
오케이, 마이 노점멸. 마이, 아, 마이
나만 누웠시?
야, 근데 뭐 한 거야, 나?
잘 오졌다.
응?
나 존나 방금 좀 뭔가 뚫 뛰었는데.
내가 잘해가지고 커버됨, 괜찮.
아, 나 방금 방 가만히 있던 것 같은데. 뭐지?
내가 못 넣어서 다행이지.
가렌 미아. 가렌 미아라 했다.
음.
어디셈?
헤어 지역까지 가네? 탑플레이트인 줄.
그거 왜 님이 먹음? 내 정글 다 뺏어 먹네, 블루 있으면서.
아, 이건 좀, 이건 좀 심했다.
아, 블루 있냐?
이건 좀 심했다.
<laughs>
나이가 블루는 좀 심했다.
마이니까 블루 먹어야지. 지금 얘가 가렌한테 지금 레드 아니네?
니 어차피 죽잖아.
얘가 먹었네?
야, 리신 야쏘 씨, 뭐 누가 두, 레드, 레드 필요하냐? 아, 블루 필요하냐?
야, 소호야, 빨리 온마. 여기 특배 있다, 특배 있다. 이 좀 봐. 여기 미드 세 명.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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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d.
튀었다.
마이 마이 칠 킬인데?
가렌,
어우, 허리야.
궁 없는데.
아이코, 저기 맞아버렸네.
리신 조심해라. 근데 리신 왜 대체 왜 포식자 들었냐?
예. 리, 그냥 포식자 들고 싶었어요.
원래 보통 전부 다 포식자 같은데.
아이씨.
근데 아는, 내가, 아니, 뭐야. 한번 일본에서 포식자 봤는데, 존나 세던데.
어.
이런 거 못하는
포식자,
랜턴은 타야 제맛.
거야, 이가.
저팀, 야, 위치 좀 알려줘.
포식자 그게
일부러 안 팔더라고.
그때 블루 먹나 보다.
어, 특패?
얘 뭐야?
더.
너, 너. 이거 잡는 거 같은데.
간다.
이제 앞비전? 이제 노비전? 킬 써라, 형.
오! 간다, 간다, 뿅 간다.
어, 미친.
아, 진짜 짜증나네. 많이 왔네.
아!
어, 까, 오! 죽지 마라, 형!
어, 조금만 늦었으면 망할 뻔했다.
나이스. 요즘 소리 존나 사악하다, 근데. 이 와중에 콩 먹으려는 큐 보소?
애들이 많이 그러고 애들이 왜 그따구냐고.
top 밀림.
흠.
야, 이거 톱을 먹어야 되는데, 리신 안 오냐?
폴, 폴 먹었, 폴
뭘 먹어야 되는데?
아, 톱을 먹었네?
먹었다, 우리.
아, top이 top이.
이미 먹었, 이미 먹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이,
못 봤다.
야스오가.
그래서 이거 밀어야 돼.
타 먹어야지. 총?
아, 된장.
아,
야, 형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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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야, 쓸시, 쓸시.
응, 안 돼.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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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어?
아, 뭐야, 탑.
탑 가자고.
아, 마.
파란색 단무지?
아, 마이 새끼, 문제다, 문제.
야, 니 복 가라. 가지야.
나 복 가라고.
어.
아, 저 새끼 텔 탔다. 아니, 하지마.
야, 아, top 밀자.
오케이.
정말 최강 빈팀이다.
어? 저거 잡아야지.
어, 어.
미드감.
포식, 아씨. 시무룩. 간다. 전멸 한 번이라도, 궁풀이라도 한번 써보자.
제발 공설충은 되지
야, 사람 없다.
아우!
말자.
임노래 폐해.
저 건물만 보이려고 하네, 저 새끼. 살짝 문제 있다. 일단 나 레드 먹고, 레드 먹고 생각해볼게.
여기 가래.
일단 오지, 그냥.
아, 레드가 더 중요하다.
아따, 인성 뭐죠.
아, 레드 먹는 게 뭐 어때서, 씹새야.
킬 먹는 게 더 이득이잖아.
레드 먹어야 킬 먹을 확률이 더 높아간다.
일단은
야, 여기 와, 야, 여기 와드임.
근데 여기 와드인지 아닌지 모르지 않아요?
와드야, 여기. 여기 와드 하면 여기 no ward임. 그래서 여기 와드. 여기 no ward거든?
뭐 하는데 뭐해? 저기 가지 마라.
여기 와드다. 봐라, 이게 와드잖아. No ward였어. Q 날린다.
용 가자, 용.
Q 날린다. 아, 피할 거야.
아.
나 솔룡할게.
야, 이거 바로, 이거 바로.
난 누구를 배달하냐.
일단! 아, 까비? 와, 잘 노렸는데. 빼라, 빼라.
뒤에 마이 있어.
아, 들어가지?
어, 지, 아니, 아니, 마이, 마이 때문에 안 돼.
여기, 여기, 마이, 여기, 마이.
마이, 마이.
아, 나, 나 용인데.
오, 나이스 장마. 장마 좋았다.
오, 특패. 응, 좋았다.
저 누군가.
아, 까비. 어, 잠시만, 지금 무섭다.
어?
갈려 존나 무섭다.
쟤 나 용인 거 알아. 쟤 내가, 나 용인, 용조인 거 아니까 걸려갈 거야.
빨리 온나.
알아?
일단 밥, 저서 밀고, 빼지? 앞으로 빼지? 이리 온나.
너 죽었다.
아우, 씨. 개 아프네.
이건,
아, 잠깐만. 누가 본대주세요. 저기 마이 온다.
어, 잣됐다.
아니다.
너 살았다.
아, 꺼져, 씨.
급해! 아까비. 얘 문제니까 나와라,
특패 영어
누가 맞아주세요.
빨리.
단무지?
저 이거 끝나고 밥 먹고 올게요.
네, 그하고 이제, 적등과 맞은 적으로 가야 돼.
내가 탈 거임.
이게 마파, 난 이게, 나, 나, 나도 이거 마판인데.
왜 마판이야?
저도 이거 막판.
아, 이게 오인, 오인큐가 목적이었습니다. 오인큐가 끝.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기 와도 없어지려면 잠깐만 하고 있고.
야, 레드 줘, 레드 줘.
<coughs> 이미 있는 사람이.
아?
레드 줘, 레드 줘. 레드 줘,
이미 레드
야,
레드 줘.
있죠? 아, 거의 다 돼가는구나.
이제 없네.
응, 없어.
레드 줘, 레드 빨리. 빨리.
아니.
내 초선아, 이 바보야.
요.
둘.
야야, 블루 형나 블루 내 묶게 그냥.
여기 이즈리얼.
블루 내, 내가 먹는 게 이득이다 이건.
형, 일로 와봐요.
물론 내가 먹어야 이득인데.
여기 같이.
뭐래 십세야.
<laughs>
블루는 내가 먹을 거임.
아, 자, 진짜 니 먹으면 진짜, 진짜 죽인다.
<laughs> 아, 협박 봐.
못 죽여, 괜찮아.
마이 전멸.
단무지?
아, 뭐야.
단무지 또 쓰네.
점화 걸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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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방금 아까웠다. 인정, 인정.
마이, 상대 마이 노전멸이요.
아, 점화 안 했으면 잡았는데, 저거.
야, 간다, 야. 야, 야, 기다려봐봐. 내 형, 야, 펜타킬 하자. 다 죽인다.
어, 형만 관에 뭔데, 얘. 얘 뭔데?
펜타킬 당하는.
야, 야, 야. 나 쌍오프거든?
왜 이렇게 느림?
어, 어, 감사? 이걸 들어오다니.
저거 들어와주네.
바보 새끼. 나 슬래시인데 무슨 녹이려고, 아, 이거 주워!
아, 깜짝이야.
아이, 빙끼나!
느려짐? 아우, 씨. 겁나 아프네.
그래서,
리신, 어, 리신.
베런.
이들이. 내가 맞아야 하는 거니?
여기 이즈? 비전?
이,
어, 비전. 어,
어?
죽는다.
좋았다.
아씨, 재미없네.
아, 이겼다.
수고요.
아,
그래서 딱 끝나고.
응, 수고했다.
그거.